대입 수능 시험일인 내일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커서 따뜻한 옷차림이 필요하겠습니다. 내륙 지역은 아침 기온이 0도 안팎까지 떨어져 춥겠지만 낮에는 햇볕이 내리쬐면서 온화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유의하셔야겠고요. 동해안과 북동산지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기가 무척 메말라 있어 불이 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흐리지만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이 7도, 대구 4도 예상됩니다. 이어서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 문경과 상주가 3도, 고령 0도로 시작하겠고요. 중부 지역 의성의 낮 기온 17도, 청도는 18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동부 지역 낮 동안 청송이 17도, 경주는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겠고요. 일요일과 월요일에 비가 내린 뒤에는 영하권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